박승현 사망 사망원인 공개. 박승현의 집착을 넘어 광기의 원인, 비극적인 건강 위기. 헬스 유튜버 겸 보디빌더로 많은 이들의 열렬한 사랑과 응원을 받았던 박승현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수많은 팬들과 지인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눈부신 피지컬만큼이나 내면의 고통이 컸음을 암시하는 자백과 메시지들이 하나 둘씩 공개되면서 팬들은 그가 겪었던 심리적 고통과 건강 위기의 진실에 대해 뜨거운 감정과 함께 복잡한 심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팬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사망 사건의 이면에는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 문제뿐만 아니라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쌓여온 외로움, 자기비하, 그리고 집착이 뒤얽힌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박승현 씨의 최근 발언들에는 평소 그의 환한 미소와 넘치는 에너지 이면에 감춰진 얼어붙은 듯한 암울한 심리가 생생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때는 무대 위의 밝은 태양처럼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던 그가 이제는 나는 호감인 사람이 아니다라는 자기비하의 고백과 많이 외롭다라는 쏟아지는 한숨 같은 외침 속에 더 이상 자신을 위로할 길을 찾지 못하고 있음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따스함 대신 차가운 어둠이 깃들어 있었고 지나치게 반복된 자기 비판과 외로움의 고백은 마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절망의 메아리처럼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육체 단련을 위한 헬스라는 운동 이상의 열망, 즉 인간관계와 사회적 소통에 대한 갈증 속에서 방황하고 있었던 그의 모습을 목도했습니다. 과거의 환한 웃음으로 사람들을 감동시켰던 박승현 씨가 이제는 스스로를 부정하는 고통스러운 외침에 잠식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그가 점점 깊은 외로움의 터널 속으로 빠져들고 있음을 절감한 것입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에서는 한때 쌓아온 사회적 성공과 명예보다도 더 강렬하게 체감되는 인간적인 고독과 내면의 상처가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매번 사람들의 칭찬과 응원 속에도 깊은 곳에서는 갈증과 허망함, 그리고 외로움으로 인한 상처가 서서히 쌓여가던 그의 심정은 마치 텅 빈 무대 위에 조명이 꺼져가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자신을 둘러싼 외부의 기대와 압박감, 그리고 그로 인한 부정적 인식이 점차 그의 마음을 갉아먹어 결국 정신적 피로와 절망감이 극에 달했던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내면의 아픔을 단순히 한순간의 감정 기복으로 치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소 누구보다도 열정적이고 건강해 보였던 그의 삶 속에 깊게 자리 잡은 인간관계의 단절과 잔잔하게 흐르는 외로움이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되어 온 결과라고 해석합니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는 지나가는 시간의 흔적처럼 서서히 자신의 자아를 부정하는 깊은 절망에 잠식되어가는 모습을 담고 있었으며 그 끝에는 모두가 예견할 수 없었던 비극적 결말이 기다리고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단순한 자기 연민이나 순간의 감정 분출을 넘어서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인간 소통의 문제와 정서적 고립감을 대변하고 있는 듯합니다. 박승현 씨는 그 누구보다도 주변과 소통하며 열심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 인간관계에서 느끼는 깊은 무력감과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 앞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외침 속에서 팬들은 우리가 잊고 지낸 인간적인 감정의 소중함과 아무리 많은 칭찬과 성공도 채워주지 못하는 내면의 공허함을 동시에 읽어내게 됩니다. 결국 박승현 씨의 발언은 단순한 자기 비하를 넘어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내면의 공허함과 갈증, 그리고 인간관계의 부재에 대한 절실한 호소로 다가옵니다. 팬들은 이 고백들을 통해 그가 단순히 신체 단련의 영역에 머물지 않고 인간적인 온기와 위로를 갈망했던 모습을 깊이 공감하며 그의 내면에 자리한 어둠과 맞서 싸우지 못했던 이유를 슬프게 짚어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감정들이 모여 결국 치명적인 정신적 피로와 절망의 늪으로 그를 몰아넣은 결정적인 서막이 되었음을 아련한 눈물과 함께 회상하게 됩니다. 또한 박승현 씨의 발언 속에서 집착을 넘은 광기라는 표현은 단순한 열정이나 야망을 넘어 자기 파괴적인 집착과 과도한 욕망이 그의 삶을 위협하고 있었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팬들은 이 표현에서 단순히 헬스와 성공에 집착한 것을 넘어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과 안정된 삶에 대한 절박한 갈망이 어떤 형태로든 왜곡되어 나타났다고 해석합니다. 실제로 나이도 30 후반이고 시기를 놓쳤다, 홀로 서기를 준비해야 한다라는 고백은 앞으로의 인생에 대한 두려움과 동시에 자신의 한계를 절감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자기 인식은 단순히 늦게 시작한 도전으로 치부하기 어려울 만큼 내면 깊은 곳의 상처와 외로움이 누적된 결과라는 것이 팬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팬들은 또한 박승현 씨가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여겼음을 안타까워합니다. 체중이 110kg에서 정체되었다는 언급과 함께 보인 운동과 식습관 관리의 혼란은 단순한 헬스 유튜버의 일상이 아닌 심리적 압박감에 시달리는 한 인간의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급격한 신체 변화나 건강 악화는 결국 정신적 스트레스와 맞물려 더 큰 문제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이러한 상황이 단순한 신체 건강 문제로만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내면의 부정적인 감정과 집착이 결합되어 일어난 비극적인 결과라고 분석합니다. 더욱이 최근 그의 SNS와 유튜브 방송에서는 구독자들과의 소통에서도 거칠고 직접적인 언행이 잦았던 모습이 드러납니다. 구독 취소 달게 받겠습니다라는 발언은 단순한 유머나 위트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에 대한 자책과 열등감이 누적되어 외부의 비난까지 받아들이겠다는 내면의 결연한 태도를 반영합니다.
팬들은 이 같은 태도가 사회적 압박과 지속적인 실패 경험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점차 무너져 내리는 자신감과 외로움이 한계점에 다다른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만든 원동력이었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자신의 성적 취향에 대해 솔직히 밝힌 점도 주목됩니다. 이는 본인에게 조금이나마 자유를 주기 위한 시도였지만 동시에 사회적 기대와 편견에 시달리며 괴로워했던 내면의 갈등을 드러낸 부분입니다. 팬들은 이러한 고백 속에 감춰진 자신을 받아들일 수 없는 사회에 대한 분노와 스스로에 대한 미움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해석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결국 지속적인 자기비하와 외로움이라는 언어로 구체화되었고, 이는 신체적 건강 문제와 맞물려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승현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주목해야 할 정신건강 문제임을 시사합니다. 많은 팬들은 언제나 외로웠고 지쳤던 마음이 결국 자신을 파괴한 것이라며 이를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요인에 기인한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쟁과 성취에 집착하는 현대 사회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성공 뒤에 감춰진 깊은 고독과 불안은 결코 드러나지 않는 채 누적되기 쉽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박승현 씨와 같은 재능 있는 인물들이 자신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며 사회 전반에 대한 반성의 목소리와 함께 정신건강 지원의 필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박승현 씨의 사망 원인은 단순한 신체적 한계나 건강 문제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자기비하와 외로움, 그리고 집착이 극대화되며 정신적 한계와 건강 위기가 맞물린 복합적인 결과였습니다. 팬들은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결과를 낳았다고 논리적으로 분석하며 앞으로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와 개인 모두가 내면의 건강을 돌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비극은 단순한 개인 사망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경고이자 사랑하는 이들을 잃은 팬들에게 깊은 애도와 함께 변화의 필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팬들과 미디어는 고 박승현 씨의 진솔한 고백과 깊은 내면의 아픔이 담긴 발언 이후 놀라울 만큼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평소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졌던 감정의 소용돌이를 고스란히 드러낸 나는 호감인 사람이 아니다와 많이 외롭다는 발언은 많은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 팬은 박승현 선배님의 진심 어린 고백을 보며 저 또한 때때로 느끼는 외로움과 두려움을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감정의 치유와 서로에 대한 따뜻한 관심을 일깨워준 것 같습니다라고 표현하며 그의 내면적 고통을 공유하고 위로받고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우리 사회가 언제부터 외면해왔던 인간적인 감정과 고립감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라며 그의 솔직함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촉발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언론과 미디어 역시 이번 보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고 박승현 씨가 보여준 내면의 모습이 단순한 연예인의 이미지를 넘어서 현대 사회가 겪고 있는 정서적 고립과 고통을 폭넓게 반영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부 언론은 박승현 씨의 발언은 단순한 자기 비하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직면한 내면의 불안과 고독을 대변하는 목소리라고 전하며 그의 진솔한 고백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미디어 분석가들은 오늘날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개인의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쉽지 않은 용기임에도 불구하고 박승현 씨는 자신의 약점을 공개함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다며 그의 행동이 긍정적인 사회적 담론 형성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팬들과 일반 대중이 그의 고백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치유하고 서로 위로하는 문화가 확산된다면 이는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의견도 다수 제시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박승현 씨의 발언은 그의 개인적인 고통을 넘어서 사회 전반의 정서적 소통과 공감의 시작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미디어는 그의 진솔함에 깊은 감동과 공감을 나타내며 이를 계기로 현대 사회가 더욱 따뜻하고 인간적인 소통의 문화를 만들어 나가길 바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고 있습니다.